예측 불허 상상 초월의 공모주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청약이 마감됐습니다. 일곱 개 증권사 합산 경쟁률은 육십구 점 삼사 대 일이고 총 증거금은 백십사조 구백억 원으로 중복 청약이 가능했던 에스케이아이티 때의 팔십일조 원보다 무려 삼십삼조 원이 더 모였습니다. 청약에 참여한 계좌수가 사백사십이만 사천이백오십팔 건이나 됐습니다. 케이비증권의 청약 계좌수가 놀랍습니다. 균등 배정은 미래에셋 청약자들을 제외하고는 모두 한 주씩은 배정받을 수 있고 대신증권, 하이투자, 신영증권의 순으로 추첨운이 좋으면 두 주까지도 배정받을 수 있습니다. 비례 배정은 신한금융이 백이십구 대 일로 가장 낮지만 미래에셋을 빼고는 거의 같은 수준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어쨌든 결과는 균등은 대신 비례는 신한이었습니다. 확률과 상관없이 모두 균등 두 주 배정의 행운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. 이십 일과 이십일 일은 스코넥 엔터테인먼트와 이지트로닉스의 동시 청약일입니다. 환불일과 상장일까지 겹쳐서 비례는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하는데요. 선택 기준을 기간의 의무보유 확약 비율로 축소해봤습니다. 스코넥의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이십육 점 오 퍼센트로 괜찮습니다. 청약은 이십 일과 이십일 일이고 환불은 이십오 일, 상장은 설날을 지나서 이월 사일입니다. 공모가는 희망 공모가 최상단보다 천 원 오른 만 삼천 원이고 기간 수요예측 경쟁률은 천칠백이십사 대 일입니다. 기간 의무 보유를 반영하지 않은 상장일의 유통 가능 물량은 삼십사 점 일칠 퍼센트입니다. 주관사는 신영증권이고 열주 청약 시 필요한 자금은 육만 오천 원, 청약 최고 한도는 만 팔천오백 주입니다. 이지트로닉스의 기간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은 이 점 구오 퍼센트로 안 좋습니다. 상장 일정은 스코넥과 똑같습니다. 공모가는 희망 공모가 상단인 이만 이천 원으로 정해졌고 기간 수요예측 경쟁률은 천삼백사십삼 대 일로 높은 편입니다. 상장일에 유통이 가능한 물량은 사십사 점 팔공 퍼센트로 많아서 살짝 우려되는 수치입니다. 주관사는 엔에이치투자증권이고 열주 청약 시 십일만 원이 필요합니다. 청약 최고 한도는 만 구천육백 주입니다. 스코넥이 비례 청약용이라면 이지트로닉스는 패스하기는 아깝고 균등 청약용 정도라고 판단해 봅니다. 올해 첫 공모주의 상장일이 이십 일인데요. 오토엔과 디비금융스펙 십 호가 동시 상장됩니다. 오토엔의 공모가는 오천삼백 원이고 증권사는 미래에셋증권과 현대차증권입니다. 디비금융스펙 십 호의 공모가는 이천 원이고 증권사는 디비금융투자입니다. 새해 첫 상장일에 모두 좋은 가격에 매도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